안녕하세요. 자, 3장 마지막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클래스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즉 struct라는 키워드 대신에 클래스라는 키워드를 이용을 해서 클래스를 정의함에 있어서 public이라는 키워드를 붙여줬던 걸 기억을 하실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자, 이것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public 키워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에 앞서서요. 요 예제를 먼저 보고서 여러분들과 제가 내부 접근이라는 의미와 외부 접근의 의미에 대해서 먼저 정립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카운터라는 클래스가 있네요. 자, 멤버 변수로서 val이라는 변수가 존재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그 멤버 함수로서 increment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오랜만에 메인 함수가 실행되는 어떤 과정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함수가 호출되면서 이 cnt라는 이름의 카운터 변수. 자, 근데 카운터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자, 이 cnt라는 것은 객체가 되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기본적으로 cnt라는 이름의 객체 생성입니다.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요, int라는 이름의 자료형이 존재합니다. 자, int형 변수 선언할 때 어떻게 하죠? int i 하죠. 자, 자료형 이름, 그 다음에 변수 이름. 마찬가지예요. 카운터라는 이름의 카운터라는 이름의 자료형이 있습니다. 그럼 카운터라는 이름의 변수를 만들려면 당연히 카운터 cnt만 선언하면 되는 거죠. 자, 다만 cnt는, 자, 이 cnt는 우리가 변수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객체라고 이야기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요. 제가 이거 뭐 그린 거냐면은요. 스택이라는 자료 구조를 그린 겁니다. 스택만 그렸어요. 얘는 스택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스택이니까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쌓아 올라가겠죠. 자, 왜 스택을 제가 그렸냐면은요. 이 cnt는 객체는 객체지만 지역적으로 선언이 되어 있는 지역 변수의 특성을 지니는 객체입니다. 우리가 이걸 갖다 그냥 지역 객체라고 얘기를 하자고요. 자, 지역 변수의 특성은 어떤 특성을 지닙니까? 지역 변수. 일단 스택이라는 메모리 공간에 할당이 되고 함수 호출이 끝나면, 즉 그 지역 변수가 선언이 되어 있는 함수 호출이 반환이 되면은 메모리 공간에서 사라지죠. 그 특징도 그것이 비록 객체라 할지라도 그대로 반영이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여기 보면은 cnt라는 이름의 객체가 main이라는 함수에 지역적으로 생성이 되었죠. 자, 따라서 메인 함수를 위한 스택 공간 내에 자, cnt라는 이름의 객체가 생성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해서 생성이 되는 cnt라는 객체는 어떻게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 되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부터 그림을 그리세요. 자, 여기 보니까 val이라는 변수가 있죠. 근데 이 val이라는 값은 적절히 초기화 안 됐으니까 아마도 쓰레기 값으로 채워질 겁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increment라는 자, 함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형태를 지니는 cnt라는 객체가 지금 현재 스택 공간에 하나 생성이 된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요. cnt라는 객체 안에 존재하는, 자, 이거 접근 연산자, 우리 구조체에서 봤던 겁니다. cnt 안에 존재하는 val을 0으로 초기화해라. 따라서 얘는 그 순간 얼마가 됩니까? val 값은 쓰레기 값에서 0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increment 함수 호출하고 있습니다. increment 함수 내에서 하는 일이 뭐냐면 val 값을 1만큼 증가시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멤버 함수 내에서 접근하는 변수는 항상 어디서 찾는다고요? 멤버 변수에서 찾는 거죠. 따라서 이 val이라는 값은 바로 멤버 변수 val을 의미합니다. 그 순간 어떻게 될까요? val 값은 0에서 1로 증가가 되겠죠. 따라서 자, 출력해보면 얼마가 되냐면 1이 출력이 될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이제 그냥 한번 그려드린 거고요. 사실 여러분들 이 정도 그릴 줄 아셔야 되는 건데 제가 확인 차원에서 이렇게 한번 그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하려고 그러는 건 이건 아니고요. 자, 잠깐 화면 지우고요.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요. 내부 접근과 외부 접근에 대한 개념입니다. 자, 멤버 변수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 그 형태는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무엇을 접근하는 데 있어서요? 멤버 변수를 접근하는 데 있어서 혹은 멤버 함수, 멤버 변수, 멤버 함수 둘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냥 멤버라고 하자고요. 멤버에 접근하는 데 있어서 그 형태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내부 접근 방식과 외부 접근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내부 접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먼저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면은요. val이라는 변수 값을 1만큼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val에 접근을 하고 있네요. 자, 멤버죠. 멤버에 접근을 하고 있는데 그 접근하고 있는 영역이 어디냐면은 카운터라는 클래스 내에 선언이 되어 있는 increment라는 함수 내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즉, 같은 영역에 선언되어 있는 멤버 함수가 접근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형태의 접근을 내부 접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val이라는 변수를 지금 현재 여기서 내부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외부 접근이라는 건 무엇이냐? 바로 카운터라는 클래스 외부에서 접근하는 것은 다 외부 접근입니다. 자, 한번 그럼 보자고요.
여기 보면은요, 메인 함수 내에서 cnt 객체 생성한 다음에 cnt 객체 안에 존재하는 val 값을 0으로 초기화해라. 접근하고 있죠. 그런데 접근하고 있는 위치가 어디냐면은 메인 함수 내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메인 함수 내는요, 카운터라는 클래스 내부가 아니라 외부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외부 접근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내부 접근이라는 것은 그 클래스 내에서 접근하면 내부 접근이고 외부 접근이라는 것은 클래스 외부에서 접근하면 클래스 외부 접근이 되는 겁니다. 단, 여러분들 혹시라도 제가 클래스 외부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요, 뭐 이러한 형태의 코드는 나중에 가면 여러분들 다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A라는 클래스가 있어요. 여긴 카운터라는 클래스가 있죠. A라는 클래스의 F라는 함수 내에서 여차저차해서 이 val 값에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이것은 내부 접근이 될까요? 외부 접근이 될까요? 외부 접근이 되는 거예요. 그죠? 지금 val이라는 변수가 선언이 되어 있는 영역은 카운터라는 클래스가 되는 거죠. 그러면 val이라는 변수 입장에서의 내부 접근은 카운터 클래스 내부에서 접근하는 것만 내부 접근이 되는 겁니다. 다른 클래스 내부에서 접근하는 건 당연히 외부 접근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cnt 값을 increment라는 함수 호출하고 있죠. 이거 역시 increment라는 함수에 접근하는 겁니다. 자, 이것도 역시 카운터라는 클래스 내부가 아니라 외부에 해당이 되니까 외부 접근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정리를 해보자고요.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내부 접근이라는 것은 자기가 선언된 클래스 내 접근을, 그 내의 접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val이라는 변수 입장에서는 val이라는 클래스가 선언된 카운터 클래스 내에서 접근하는 것만 내부 접근이 되는 거예요. 그 이외 것은 다 외부 접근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제가 내부 접근의 예를 하나 더 제가 그림으로 그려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펜을 한꺼번에 지우는 데 있어서 그 위치를 잘 못 찾네요. 자, 요거는 이런 코드가 왜 필요한지는 나중에 여러분들 보시게 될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요. 그냥 쉽게 보시기 바랍니다. 뭐냐면요. 카운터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리턴 타입이 void인 f라는 이름의 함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리턴 타입이 void인 자, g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둘 다 카운터라는 클래스의 멤버 함수가 되는 거죠. 얘도 얘도 멤버 함수입니다. 자, g라는 함수 내에서 자, 여기서 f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일단 먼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냐면 g라는 함수 내부에서 호출하는 이 f라는 함수는 무엇을 의미하게 되는 걸까요?
그렇죠. 바로 같은 영역에 선언이 되어 있는 이 f 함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뭐 대략 아마 여러분들 느낌으로 파악을 하셨을 거예요. 즉 멤버 함수 내에서 접근하는 것은요, 그것이 변수이든 함수이든지 간에 무조건 멤버를 갖다가 우선순위에 두고 찾게 된다는 거죠. 자, 따라서 g라는 함수는 얘를 의미하는데 이것은 내부 접근에 해당이 될까요? 외부 접근에 해당이 될까요? 그렇죠. 이것도 역시 내부 접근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무조건 그 선언된 클래스 영역이 같은 내부에서의 접근은 다 내부 접근이 되는 거다라는 거죠. 자, 뭐 아주 간단한 개념을 제가 상당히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렇고요. 이걸 갖다 왜 설명을 드렸냐면은요. 자, 이번에는 도어라는 클래스가 등장을 하고 있죠. 자, 도어라는 클래스가 등장하고 있고 메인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보면은 얘는 무엇입니까? 전역 변수 오픈과 close라는 변수가, open과 close라는 전역 변수가 const라는 키워드에 의해서 상수화된 겁니다. 자, C++에서도요, 여러분들 C와 마찬가지로 전역 변수, 전역 함수 선언할 수 있어요. 자, 근데 가급적이면 사용을 물론 안 하겠죠. 예. 뭐, 그건 그렇고요. 아무튼 전역 변수입니다. 자, 이렇게 상수화 시켜서 전역 변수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도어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자, 도어라는 클래스가 있는데, 여기 보니까 뭐 프라이빗이라는 키워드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퍼블릭이라는 키워드도 등장을 합니다. 과연 이것이 무엇을 의미를 하는 걸까요? 자, 그림 3-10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C++에서는요, 기본적으로 접근 제어에 관련된 키워드 세 가지를 제공을 하는데 그것이 프라이빗, 그 다음에 protected, 그 다음에 퍼블릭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자, 여기서 접근 제어 키워드라는 건 뭐냐면요. 멤버 변수나 멤버 함수를 갖다가 선언하는 데 있어서 접근을 허용하는 범위를 갖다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제가 지금 원을 그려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데 원의 내부로 들어갈수록 허용하는 접근 범위는 좁아집니다. 반대로 자, 좁아지고요. 원 바깥쪽으로 나갈수록 허용하는 접근의 범위는 넓어집니다. 자, 그러면 접근을 갖다가 가장 최소한으로 허용하는 키워드는 프라이빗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퍼블릭은 가장 많이 허용을 하겠죠. 자, 그럼 일단 이 코드를 좀 먼저 읽고 나서 프라이빗이 무엇인지 protected가 무엇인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도어라는 클래스를 정의하고 있는데, 자, 프라이빗, 그 다음에 콜론이 등장을 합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자, 내가 지금부터 선언하는 멤버는 그것이 함수이든 변수이든 접근 제어를 갖다가 프라이빗으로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따라서 지금 보니까 프라이빗 선언이 등장하고 나서 int state라는 변수가 등장을 하고 있죠. 이것은 바로 프라이빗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또다시 변수가 등장을 했다라고 하면 그 역시도 private이 될 겁니다. 그런데 또다시 멤버가 선언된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public이라는 키워드가 다시 등장을 하고 있네요. 그럼 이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자, 지금까지는 private이었어요. 그렇지만 자, 지금부터 선언되는 모든 멤버는 그것이 변수이건 함수이건 간에 무조건 public으로 선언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open이라는 함수도 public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close라는 함수도 public이 되는 거고 showState라는 함수도 역시 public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정의를 내려보면은요. door라는 클래스에는 자, state라는 멤버 변수가 있는데 얘는 private으로 선언이 되었고 무엇이? 접근 제어가. 그 다음에 open과 close와 showState라는 함수는 public으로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황이 여러분들 연출이 아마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private은 접근을 어디에만 허용을 하냐면요. 바로 클래스 내부 접근만 허용을 합니다. 우리 아까 전에 내부 접근 얘기했었죠? 내부 접근만 허용을 합니다. 자, 내부 접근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본인이 선언이 되어 있는 클래스 내부에서만 접근하는 것을 허용하는 거죠. 자, 그럼 한 번씩 우리가 보자고요. 자, state라는 변수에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open이라는 함수 내에서 내부 접근이에요? 외부 접근이에요? 내부죠. 이것도 내부 접근이죠. 따라서 얘네들은 적합합니다. 왜? state라는 변수는 private으로 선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 접근은 허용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문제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만약에 우리가 door라는 이름으로 객체 생성한 다음에 d.state는 open이다. 즉 현재 state d라는 이름의 객체의 state라는 변수를 open으로 바꿔주려 한다. 주석 처리되어 있는데 만약에 주석 처리를 갖다가 해제하고 컴파일을 시켜버리면 이건 어떻게 될까요? 컴파일 time에 에러가 발생이 됩니다. 왜? main이라는 함수 내부에서 접근하고 있는데 이것은 외부 접근에 해당이 되는 거죠. 자, private으로 선언이 된 멤버는 내부 접근만 허용하지 외부 접근을 허용을 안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public은 무엇이냐? public은 어떻게 접근을 제어하느냐? 이것은 내부 접근, 외부 접근 다 허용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내부 접근, 외부 접근 다 허용을 한다. 이건 다시 얘기하면 접근 제어 자체를 아예 안 한다는 겁니다. 누구든 접근을 허용하겠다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open이라는 함수나 close라는 함수나 showstate라는 함수는 클래스 내부에서도 호출이 가능하지만, 자기네들끼리 호출이 가능하지만, 자, 이렇게 메인 함수 내에서도 호출이 가능한 겁니다. 자, 이해되세요? 자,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접근 제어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 전혀 한마디도 언급을 안 했습니다. 접근 제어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4장에 들어가서 공부를 할 내용이고요.
우리가 여기서 공부하는 것은 그 문법적 요소를 갖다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해야 되느냐? 이건 우리가 4장에서 공부를 하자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private과 public에 대해서 공부를 하셨는데 protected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 하세요. 왜냐하면 얘는 상속이라는 문법적 요소와 맞물려집니다. 그래서 상속에 들어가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다만 이렇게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private과 public의 중간 단계의 접근을 허용하는구나 라는 정도만 아시면 충분합니다.